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어, 어떤 남성 구독자님께서 국제 결혼에 대해서 그 의견을 남겨주셨는데요. 어, 참고가 되실 것 같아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의견인데 당신이 아직 나이가 어리고 어느 정도 고학력자라는 가정하에 뭐 꼭 그래야 하는 것만은 아니지만 한국 여자라는 고정관념을 버리면 선택의 폭이 압도적으로 넓어집니다. 본인이 충분히 노력한다면 자기의 급보다 두세 단계 높은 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 유학 오는 여학생들도 많은데 기본적으로 집안 빵빵, 외모 상위 티어 고학력자들입니다. 외국인들과 교류가 많은 본인으로서 그냥 술자리에서 이야기해준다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동아시아 남자는 전 세계 결혼 자유시장에서 나름 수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급이 압도적으로 적죠. 기본적으로 한국인과 일본인은 너무 보수적이니깐요. 혹시 일본 여자를 찾는다면 포기하십시오. 일본 여자를 원하는 한국 남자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본은 외모 편차가 큰 편이라 상위 클래스를 제외하면 오히려 한국 남자가 인기가 많습니다. 동남아에서 top class 여자들 중 일부가 한국 남자에게 눈독을 들입니다. 이런 애들은 애초에 한국인과 결혼하려고 상위권 대학교에 유학을 옵니다. 동남아에서 유학을 올 정도면 기본 삼, 사 개국어의 고학력자에 집안 빵빵합니다. 제 주변 같은 경우는 한 명은 외모가 그냥 중국계 동아시아, 실제로는 인도네시아 출신에 방학마다 세계여행 다니고 학력은 국내 스카이입니다. 한 명은 한국계 태국인인데 자기 본가 사진 보여줄 때 보니 천정에 샹들리에가 달려있는 고층 아파트 살더군요. 동남아에 대해서 무의식적인 거부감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여자애들은 혼혈일 가능성이 높고 외모까지 최상위 티어입니다. 즉 본인보다 급이 훨씬 높습니다. 그런데 본인만 정말 노력하면 이런 여자를 충분히 만날 수 있습니다. 라틴계는 마인드셋이 한국과 비슷합니다. 문화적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일단 이쪽은 나이에 대한 개념이 딱히 없기 때문에 본인이 여자를 먹여 살릴 경제력이 있다면 정말 예쁘고 어린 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단, 라틴계를 만날 때엔 영어는 기본이고 스페인어도 어느 정도 하셔야 하거나 배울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멕시코계부터 브라질, 칠레 등 라틴계의 높은 콧대와 큰 눈은 유전적으로 강력하기 때문에 자녀가 잘생기거나 예쁠 가능성도 높습니다. 유라시아 백인들 중에서도 동아시아 문화를 좋아하는 여자들이 많은데 방탄소년단, 슈퍼주니어, 한국 드라마, 일본 애니메이션 등을 보고 자란 여자들은 한국 남자와의 연애나 결혼에 인종적 차이를 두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영어를 거의 완벽하게 하셔야 하고 게다가 이쪽은 영국 영어를 씁니다. 개인주의적인 성향인 유럽과 한국은 문화가 정말 많이 차이 나는 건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유럽은 나이를 정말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연하의 학력 좋은 여자를 만날 확률이 한국보다 훨씬 높습니다. 삼십 대 중반에 자기관리 잘하는 오에서 육 점 능력남이 한국에서 이십 대 초반의 외모 팔에서 구 점을 만나는 경우는 거의 판타지 소설이지만 유럽 여자인 경우는 종종 일어납니다. 저는 나이는 어린 편이고 솔직히 외모는 삼, 사 점입니다. 학력은 대한민국 기준 나름 최상위권이고 영어는 기본으로 하고 여자친구의 모국어도 어느 정도 합니다. 자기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여자친구는 두 살 어린 연하이고 유럽 출신의 외모는 오 점 육 점이었는데 제가 이 악물고 운동시켜서 삼십 킬로그램를 감량 후 풀 세팅하면 팔, 구 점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력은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는 들고 오 개 국어를 합니다. 본인이 정말 인내심 있고 문화적 다양성을 극복할 자신이 있고 본인 삶을 포기하고 여자친구가 사는 나라에 유학 또는 취직할 자신이 있는 정말 진실된 사랑을 한다면 저는 다문화 가정도 정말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제 아들, 딸이 사는 세대에는 다문화 가정이 지금보다는 덜 차별받는 사회가 오기를 위한 바람도 있고요. 네, 한국 남자분이신데 외국인 여자친구와 실제로 교제 중인 그 분께서 이렇게 조언을 남겨주셨습니다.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중에서도 나의 짝을 찾아보는 거, 어, 앞으로는 충분히 많이 일어날 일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